안녕하세요. 게으른 개미입니다. 칠월 사 주차 주식투자 보고서입니다. 칠월은 현재까지 코스피가 일 점 칠 퍼센트가 상승하였고 코스닥은 오 점 이 퍼센트가 상승하였으며 제 계좌는 삼 점 삼 퍼센트 마이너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연간 기준으로는 현재까지 코스피와 코스닥이 각각 십육 점 육 퍼센트와 삼십사 점 오 퍼센트가 상승한 반면 제 계좌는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월별 누적 수익금 현황입니다. 칠월은 현재까지 천칠백구만 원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고 연간 기준으로는 오백오십구만 원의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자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한 이천이십 년 이후 누적으로는 일억 육천오백십구만 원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적 수익이 최고였을 때와 비교하면 일억 원 정도가 하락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현재 보유 종목 현황입니다. 요즘 이차전지 관련주의 수급이 몰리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를 거의 보유하고 있지 않은 저는 평가금액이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은 시가총액이 각각 삼십 조와 사십 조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피비알 값은 에코프로가 십칠 배, 에코프로비엠이 무려 이십팔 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에 비해 다른 수많은 종목들은 아무 악재가 없는데도 많이 두들겨 맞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가가 떨어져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가격이 저렴해졌음을 감사해 하면서 이번 주에 비교적 큰 폭의 매수를 이어갔습니다. 다른 자산을 줄여 주식 자산을 늘렸습니다. 이번 주에만 이천만 원을 추가로 주식에 투자하여 저렴하다고 생각되는 종목들을 골고루 매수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하락장에서도 잘 버텨준 엔에이치투자증권 우선주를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새로 투입한 현금과 매도한 현금으로 총 여덟 종목을 골고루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주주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전통적인 가치주인 아세아제지를 백팔십이 주 매수하였고, 일신방직은 최근 주주 친화적인 모습으로 변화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것을 보고 육백칠 주를 신규로 매수하였습니다. 태광산업은 몇 달 전부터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매수 중으로 이번 주에도 아홉 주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세방 우선주는 거래량이 많지 않아서 조금씩 조금씩 꾸준히 모아가고 있으며 이번 주에 백오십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에스케이 우선주도 최근 하락이 과하다고 판단하여 여덟 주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에코마케팅과 쿠쿠홈시스도 각각 사백 주와 백 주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물론 내가 사자마자 주가가 오르면 좋겠지만 올해 안 오르면 일 년을 더 기다리면 되고 그래도 안 오르면 또 일 년을 기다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빚을 내서 투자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급한 마음은 전혀 없습니다. 배당률과 자산가치 그리고 수익가치를 고려하여 적절하게 분산 투자를 했기 때문에 두렵거나 딱히 걱정되는 마음도 없습니다. 최근 이 차 전지에 쏠리는 현상도 주식시장에서는 늘상 있었던 일입니다. 수십 년간 똑같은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이오가 그랬고 아이티가 그랬고 반도체도 그랬습니다. 물론 자산주가 급등하던 때도 있었고 우선주만 급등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내 순서가 오길 기다리면 되는데 오히려 자꾸 옮겨다니고 급등주를 따라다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원금과 평가금 현황입니다. 현재 투입된 원금은 삼억 사천육백만 원 수준이고 평가금은 오억 천백만 원 수준입니다. 지금까지 게으른 개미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시면 부자됩니다.